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은 밥을 짓다가 태워본 적이 있습니까? 반찬을 맛이 없게 만든 적이 있습니까? 음식의 간을 맞추지 못한 적이 있습니까? 집을 청소하지 않은 적이 있습니까? 그런데 만약 이런 일들로 남편이 이혼을 요구한다면 어떨까요? 지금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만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은 이런 일들로 당당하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심지어 오늘 길을 지나다가 현재의 아내보다 더 예쁜 여자를 만나도 이혼을 요구할 정도로 그들은 인간의 완악함이 어디까지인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 왜 오늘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좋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진 것일까요? 바리새인들의 질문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책잡기 위한 함정이었습니다. 당시의 서기관들과 율법학자들은 율법 해석에 있어서 가장 영향력이 있었던 힐렐을 따르는 자들과 샴마이를 추종하던 두 분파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두 파는 이혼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모세의 율법에 대하여 서로 상반되는 견해를 보이고 있었는데요. 율법을 엄격하게 적용하던 샴마이 학파는 이혼 조건을 오직 아내가 간음죄를 범한 경우에만 가능하다고 주장했지만 비교적 율법을 자유롭게 적용했던 힐렐 학파는 간음 외에도 남편을 수치스럽게 만드는 모든 일들을 이혼 조건에 포함시켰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당시 유대 남자들은 마음대로 아내를 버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바리새인들의 교활한 질문은 예수님께서 긍정하던 부정하던 어느 한쪽 파와 충돌하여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진퇴양난의 순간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 삼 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당시에 모세는 당시 사회상을 고려하여 이혼을 허용했는데 그 이유는 바로 그들의 완악함 때문이었습니다. 모세가 이혼을 허용하는 법이 제정되기 전까지 수많은 여자들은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버려졌습니다. 심지어 이 버림받은 여자들은 다시 결혼도 할 수 없을 뿐 아니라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없었기에 매춘굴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혼 증서가 있으면 다시 결혼을 할 수 있었기에 모세는 이것을 방지하고자 이혼 증서를 써주도록 한 것입니다. 그런데 더 당황스러운 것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남자들 중에는 이 법을 악용하여 의도적으로 이혼 증서를 나뭇잎에 써주었고 나뭇잎이 마르고 부서지면 증서 자체가 없어지게 되면서 그럼 다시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노린 완악함의 끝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모세가 이혼에 대한 법을 제정한 것은 이혼을 옹호한 것이 아니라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법을 세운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바울은 이혼에 관하여서 어떤 설명을 했을까요? 고린도전서 칠 장 십 절에 보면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라. 여기서 바울은 결혼한 자들, 즉 기혼녀 당신은 이혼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여자가 먼저 등장을 하고 십일 절에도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아라 말하고 있는데요. 유대 사회에서는 여자가 남편과 이혼할 권리가 당연히 없었는데 고린도는 이방인 문화, 헬라 문화이기 때문에 여자들이 이혼도 먼저 요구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여자들은 왜 이혼을 요구하게 된 걸까요? 예를 들어서 한 여인이 이방 사회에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거룩한 사람이라는 자의식이 생겼습니다. 나는 이제 세례를 받고 새로운 사람이 되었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게 된 것인데 그때 남편은 아직 개종을 하지 않은 상태이니까 이 여인은 다시 죄를 지을까 봐 남편과 성관계 가지기를 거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개종하지 않으면 나는 살고 싶지 않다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아무리 헬라권의 문화라고 해도 여성들은 경제력을 가지는 것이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여자들이 어떻게 이혼을 요구할 수 있게 된 걸까요? 고린도 교회와 같은 초대교회에서는 함께 떡을 떼어 나누며 식사를 하고 잔을 나누는 공동식사 제도가 있었는데요. 이 두 끼를 굶어도 한 끼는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있으니까 여자들이 당당히 이혼을 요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생각하기에 이렇게 되면 두 가지 사회 현상이 생길 수 있었는데, 하나는 안 믿는 남편과 시부모가 예수쟁이 들었더니 이혼하고 교회만 가서 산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교회 나와 구원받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지지 말라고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공동 식사를 하니까 교회에 재정적인 문제가 생겨버렸습니다. 너무나 많은 이혼녀들이 많이 늘어나게 되니까 교회가 그들을 모두 책임지기에는 재정을 감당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또한 음식을 가져오고 나누는 문제로 불만들이 생겨버렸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상황적으로 볼 때 이혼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혼에 대하여 구약의 대표자 모세와 신약의 대표적 인물 바울의 의견을 겉으로만 보면 서로 상반된 의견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모세는 이혼할 수 있다. 바울은 이혼할 수 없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두 사람이 왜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하여 핵심적인 답을 내리시는데요. 바로 오늘 본문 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여기서 완악한 마음은 원어로 보면 스클레로칼디안이라는 단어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여 순종할 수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즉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혼의 정당성을 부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남편들의 강박한 마음과 행동들로 인해서 유린당하는 아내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소극적인 명령이었습니다. 한 남자가 충동적으로 아내와 이혼하거나 아내를 한 인격체로 대하지 않고 실증난 물건처럼 학대하는 것에 제재를 가함으로써 아내를 보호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모세가 제정한 이 법령은 이혼을 찬성하거나 조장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이혼을 억제시키며 아내가 남편의 희생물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한 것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가 이혼하지 말라는 것은 시대적인 상황과 문제들로 인하여 그렇게 말한 것이지 무조건 이혼을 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결국에 이 모세나 바울이나 이혼에 대하여 언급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결혼의 본질적인 목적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혼 이야기에서 화제를 바꾸어 결혼의 본질적인 목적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육 절부터 구 절인데요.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결혼하면 무조건 이혼할 수 없다, 이혼하면 천국 가지 못한다 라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결혼의 목적에 부합한 것이라면 죽어도 갈릴 수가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물음에 예수님은 간음에 관한 것도 설명을 해주십니다. 결국 예수님이 이혼 문제에 이어서 결혼을 통해 가르쳐 주신 것은 구타를 당하면서도 학대를 당하면서도 치욕적인 일들을 겪으면서도 이혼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거나 이혼은 무조건 나쁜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결혼 생활이 더 중요한 일임을 의미합니다. 이혼을 하는 법이나 안 하는 법이나 그 모든 것들은 완악한 우리들에게 주어진 은혜의 법일 뿐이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이 본문에 대하여 이런 주석을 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은 사람이 나누지 못하지만 사람이 짝지은 것은 하나님이 나누신다. 그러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결론적인 메시지는 인간의 완악함, 스클레로칼디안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 완악함에 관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완악한 것인가, 인간이 얼마나 갈 때까지 가는 것인가. 요즘에 우리가 많은 이슈로 보고 있는 엔번방 문제, 텔레그램 문제, 그 모든 문제들이 인간의 그 끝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사실 이 문제가 터졌을 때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십구의 문제보다 더 무섭고 두렵고 떨리는 문제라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사람이 갈 때까지 가면 그런 짓까지 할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완악함의 극치입니다. 인간은 그 모든 완악함, 그 모든 죄악, 모든 더러움들의 끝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그 완악함보다 큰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그 완악함보다, 그 걷잡을 수 없는 완악함보다 훨씬 더 크고 감히 그 은혜와 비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전염병의 위기에 놓여 있지만 그런 중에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느끼고 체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들의 죄악보다 크고 우리들의 악함보다 크고 우리들의 그 완악함보다 훨씬 더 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차게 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표현한, 표현 못하네. 이 찬양의 가사가 오늘 우리의 영혼을 채우는 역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얼마나 우리가 완악하고 우리가 얼마나 죄악 가운데 빠져있는 백성인지 많은 것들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인간이 얼마나 비참한 존재이며 인간이 얼마나 그 죄악의 끝을 보여주는지 수많은 일들을 통해서 볼 수 있으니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그 모든 것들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깨닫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 그 놀라운 은혜가 오늘 하루 동안 우리의 마음을 울려서 하나님, 이 무섭고 두렵고 떨리는 시대 속에서 기쁨과 소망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눈가 뒤에 아무 증거 없어도 담대히 걸어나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은 없고 고해요. 주님 예수 팔 내미사 내 손 잡아주소서. 내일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일 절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내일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은 없고 고해요. 주님 예수 팔 내미사 내 손 잡아주소서. 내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아버지사 평탄한 내일일은 난 몰라요. 내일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우리 예수께서 가신 길이 평탄한 길임을 믿습니다. 좁은 이 길 진리의 길,
좁은 이 길 진리의
주님 가신 그 옛길,
주님 가신 그의
힘이 들고
힘이
어려워도 어려워 찬송하며 갑니다.
찬송하며 갑니다.
성령이여 그 음성을
성령이여 그 음성
항상 들려주소서.
항상 들려
아멘. 내 마음은 정했어요. 내 마음은 변치 않게 하소서.
정했어요. 변치 않게 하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신 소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아버지여
우리에게 주신 소명 이루소서.
주신
한 번 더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내일은 난 몰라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신 소명 이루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신 소명 이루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맡기신 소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가 그 소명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깊으신 은혜와 사랑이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영원히 소명을 이뤄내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 가운데 넘쳐나시는 그 주님의 놀라우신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며 말씀 듣기를 준비하며 나아갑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맡기신 소명 이룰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소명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내일 일과 장래일은 하나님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하나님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길과 진리이시고 생명 되심 하나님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원한 등불 되시는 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하신 말씀 앞에 하나님 우리의 삶을 비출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찾고자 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가 다윗과 같은 사람들이 되어 하나님 이 시대를 비추는 영원한 등불이 되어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주신 소명을 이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의 삶을 깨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자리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채울 수 있는 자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예배가 삶까지 전이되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이 옥토밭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마음이 옥토밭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뜻과 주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리를 도와주십시오.